오, 재밌어. Oh my god.
가지 멜란자네 완성!
미쳤다. 이거 너무 맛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혜봉입니다. 오늘은 제가 언니랑 같이 밥을 해먹을 건데 좀 특별한 요리를 해먹으려고 해요. 제가 요즘 채식 지향의 삶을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가지 멜란자네라는 음식을 해보려고 해요. 원래 레시피대로라면은 베이컨도 들어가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조금 더 채식으로 바꿔가지고 이 음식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채식 라구 소스도 주문을 해놨고요. 모짜렐라 치즈를 가지로 감싸서 라구 소스 위에 얹어서 먹을 거예요. 소스는 이 콩으로 라구라는 소스를 쓸 거예요. 이거는 마켓컬리에서 주문을 했고요. 원래 라구 소스가 고기가 들어가는 소스잖아요. 근데 이거는 고기 대신에 콩으로 만든 소스래요. 저도 아직 안 먹어봐서 맛은 잘 모르겠어요. 채식의 종류에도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치즈가 들어가서 완벽한 100% 비건은 아니고 락토오보 채식? 이 정도일 것 같아요. 그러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이렇게 라구 소스는 2개 주문을 했고 얘는 안에 넣을 모짜렐라 치즈, 그리고 소스 안에 버섯이랑 양파랑 마늘이랑 이런 게 들어가 있긴 한데 씹는 맛을 위해서 양송이 버섯 3개, 마늘 4알, 양파 4분의 1 조각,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가지입니다. 그럼 일단 마늘부터 썰게요. 편마늘 좋아하세요?
네. 뭔가 진짜 두부 넣고 완전 채식처럼 해도 맛있을 것 같아.
응. 아, 가지 좀 긴장되네.
오, 잘 되네.
그러네?
손 조심해요.
감자칼로 가지를 벗겨줍니다. 재밌어!
물렁해서 잘 안 될 줄 알았더니.
안 익힌 가지는 덜 물렁해서 괜찮나 봐. 오, 재밌어! 아!
하나 실패.
망했어. 괜찮아, 우리에게 아주 많은 가지가 있으니까. 야!
아, 근데 이게
실패 나와, 실패 나와. 아씨! 일단 욕심을 버려야 되네. 또 감을 찾았어. 아, 언니가 해볼래? 해봐.
아, 이거는 그리고 그 소스 안에 넣어도 되겠다.
응. 손 조심.
안 돼요. 무서워요. 어.
재밌지? 아, 근데 언니 너무 못한다.
왜?
언니는 그냥 보조나 해. 짜란. 아까 여기 못생기게 자른 애들은 대충 잘라서 소스에 다 넣어버리겠습니다. 귀여워.
이게 나을 것 같아. 안정적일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치즈가 들어가는데 당연히 맛있겠지.
일단 얘네를 싸볼까 한번? 얘네를 이렇게 넣고 돌돌돌돌. 예쁜데?
응,
오, 완성! 접힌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놓아줍니다. 귀여워. 이렇게 가지를 다 감싸줬으면, 원래 베이컨을 넣으면 그 기름기가 있어서 괜찮은데 얘는 기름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일을 한번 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끝이 풀리지 않도록 잘 놓아줍니다. So cute! 정말 나는 현명했어. 에어프라이어 큰 거 사서. 올리브 오일 스프레이. 요거 200도에서 5분, 그리고 뒤집어서 2분에서 3분 굽겠습니다. 이제는 소스! 일단 마늘기름을 먼저 낼까?
응,
아, 마늘이 너무 쫌쫌따리다.
응.
언니가 썰어놓은 마늘 이만큼을 더 추가하겠습니다. 향 so yummy! 벌써 맛있다. 원래 기름 먹은 가지가 아주 맛있답니다. 옛날에 어릴 때는 가지 되게 싫어했었는데 그때는 가지 나물로만 먹었어서.
맞아. 어, 어, 맞아. 물컹물컹한 막 그 맛이 너무 싫었어.
맞아. 그 식감이 되게 싫었는데 그것은 가지에 대한 오해였어.
응, 응, 응,
얼마든지 맛있었을 수 있는 친구였는데. 콩 라구를 넣습니다. 냄새 완전 그냥 라구 냄새야. 헉, 이거 괜찮다. 이거 좀 많이 사놓을까?
응,
다음에? 컬리 다음에 시킬 때 더 많이 사놔야겠다.
응. 이런 게 그냥 일반 마트에도 많아지면 좋을 텐데.
근데 이마트 중에서도 몇 개 지점에는 그런 게 더 생기고 있대.
음.
채식존? 이렇게 소스는 만들어두고 때마침 제가 다 됐습니다.
Oh my god.
Oh my god.
대체 그분은 어떻게 하신 거지?
치즈가 다 녹아버렸다.
아니, 근데 그분은
어떡해. 비주얼이 망해버렸다. 그럼 얹어 먹자 그냥. 그럼 돌린 김에 조금 더 돌려버려. 저거 다 안 익었지 않아, 가지? 마저 돌려. 물이 너무 많았나, 치즈에? 너무 슬퍼요.
이렇게 가지를 구워서 모짜렐라를 넣고 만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했네. 어떤 사람.
바로 돌릴 거면 두부로 하세요. 다시 돌려주세요.
아, 이런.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우리가 먹을 건데. 우리 셰프 아니잖아. 우리 이걸로 돈 안 받으니까 괜찮아. 속상하세요?
아, 좀 이쁜 비주얼 보고 싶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쉽네요. 정말.
무마할 수 있습니다. 다 만든 소스를 이렇게. 언니, 먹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어.
이렇게 하면 똑같지 뭐.
예쁘게 한번 놔보세요.
아, 다음에 다시 도전하자.
재도전! 다음엔 두부로 해볼까? 이렇게 하고 모든 음식의 마무리는 치즈를 솔솔솔솔솔 짜라잔!
가지 멜란자네 완성!
너무 맛있겠네요. 오늘의 와인은 앙시앙땅 시라즈. 맛있겠다. 사실 오늘 밥상은 바지락 술찜이 있기 때문에 따지고 보면 페스코 채식 식단입니다. 하지만 고기는 들어가지 않았어요.
음,
Cheers.
음.
진짜 맛있다.
이래서 CU에서 사람들이
이게 CU에서 엄청 핫한 와인이래요. 얼마라고?
이거 15,000원.
헉, 이게 15,000원이라고?
엄청 괜찮지?
말도 안 돼.
응.
와인 자체가 엄청 무겁지 않아가지고 우리 원래 so dry, so heavy한 거 좋아하잖아.
응,
근데 이건 너무 가볍게 즐기기 너무 좋다.
응, 응. 맛있어. 응,
근데 이거 확실히 고기류랑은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아.
응, 응. 응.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겠다.
음,
진짜 진짜 미쳤다. 이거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나 이거 콩으로 라구 이거 쟁일 거야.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여러분, 마켓컬리에서 꼭 사야 할 항목이 하나 추가됐습니다. 콩으로 라구. 너무 괜찮다 진짜.
진짜 맛있어.
제가 원래 토마토 소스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느끼한 그런 맛 때문에. 근데 이거는 진짜 괜찮다. 페퍼론치노 좀 더 넣으면 또 매콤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맞아. 완전 맛있는데.
이거에 언니 라이트 누들 사놓은 거나 아니면 면두부 해먹으면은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어, 그냥 파스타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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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콩으로 라구 진짜 대용량으로 쟁여했어. 한 30개 이렇게 쟁여했어. 너무 좋지 않니? 너무 세상이 좋아졌어. 오늘의 요리 대성공.
됐어요?
100점 만점에 몇 점인가요? <laughs>
95점이요.
그지? 왜 5점은 뭔가요?
아, 5점은 아까 그 좀, 그 모양이 좀 아쉬운 부분.
아, 치즈가 만신창이가 된 거야? 아, 비주얼에서 5점 깎이고 100점 만점에 95점 드리겠습니다.
맛은 만점이야, 진짜.
만점. 진짜 맛만 보면은 만점. 이거 다음에 두부로 해먹어도 맛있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해먹어보세요. 안녕!